제 뒤에 한 분이 계신데, 이 베이컨 분 말고 여기 노란 머리 분 있으시죠? 이 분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레몬이에요.
자기소개를 잘못한 것 같은데. 아, 어쨌든 뭐 특별 게스트로 초대했고요. 한번 가볼게요. 같이 가요. 안 돼!
아,
이게 스테이지 타워인데,
난 이미 35스테이지까지 갔어.
네. 그래서요.
어쩌라고요?
물어보는 거잖아요! <laughs> 아니, 1단계부터 죽었어!
난 30.
안 돼!
추락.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야, 너 뭔가 익룡 같아.
아이, 추락했어! 아, 제작자가 없네. 제작자는 유령인가요?
응?
떨어졌어요?
여기서 이렇게 추락하는 재미가, 아니, 추락?
아, 추락하는 재미야?
떨어지는 재밌.
그게 뭐가 재밌어요?
아니, 그걸 누르지 말고 그냥 이걸 누르면 여기로 다시 태어나.
아, 네, 알겠습니다. 잘 알았고요.
예. 나 왜 이렇게 못하니?
이제 게임만 잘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 그래. 난 1인칭으로 한다.
안 돼!
굉장히 굉장히 못하군.
굉장히 <laughs>
<laughs>
안 돼!
내 옆에 익룡이 있어.
안 돼, 안 돼. 오, 어이, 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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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야.
이 어딨니?
안 돼! 그리고 제가 오랜만에 로블록스를 해가지고 캐릭터를 좀 바꿔봤어요.
어머!
<laughs> 안녕. 2단계로 왔네요. 떨어질 뻔. 어부지리로 살았습니다. 안 돼.
Oh my god, 왜지?
오! 오.
<laughs>
으아! 머리 밟고 지나가 버리기.
나 겨우 아, 그거 밟지 마. 이걸 왜.
얍. 간다! 안 돼. <laughs> 까불다가 떨어지는 건 당연하죠. 올라와요.
나라.
안 돼! 깨꼬닥 해서 다시 왔다.
어딨어, 너?
아니, 스폰 포인트가 앞인데. 아니, 왜 자꾸 그러는 거야, 나는. 아, 거기에요?
<laughs> 아, 왜 자꾸 떨어져, 얘?
아니, 거기에요?
얘 여기에요.
안 돼. <laughs> 아, 진짜.
겁나 못하네, 이씨.
안 돼! 제가 로블록스를 오랜만에 해가지고
오랜만이 아니라 거의 처음급인데 얘는?
오래전엔 잘했다고요. 자, 됐다. 오.
아!
<laughs> 안 돼! 안 돼! 안 돼!
와!
안 돼! Yes. 5단계까지 왔고요. 자, 여기는 뭐 올라가는 오르막길이죠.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죽었다가 아니네. 여기는 천천히 가는 구간이에요. 오, 쉽게, 가뿐하게, 가뿐하게.
몇 스테이지야 너?
저 7스테이지요.
아! Oh my God! 와!
우와. 체력 주황색 칸 <laughs> 으로 당기고 살았네요.
아, 내 핸드폰 떨어뜨렸어, 씨.
자, 이렇게 시프트 누르고. 안 돼! 안 돼! 그냥 깨꼬닥 해버리겠습니다.
깨꾸닥꾸닥 깨꾸닥.
밖에서 폭죽 터뜨리는 소리가 나네요. 근데 오늘이 크리스마스 이브 날인데, 크리스마스 타워가 있다면은 다음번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도 내일.
그땐 아마 크리스마스가 다 지나지 않을까?
내일이 크리스마스 아닙니까?
아, 내일. 내일 또 찍게?
찍어야겠죠?
그래, 크리스마스 특집. 오늘은 크리스마스 이브 특집.
전 그냥 군인인데요.
난 그냥 기다리는 사람인데요. 왜 이렇게 못 오세요?
어딨어요? 어딨어요?
너 기다리는 중이에요?
아, 야, 뭐가 매워요?
아, 매워! 야라 그랬냐? 반말짓거리.
나 언제 그랬어요? 안 돼! What?
아니 왜 시프트랑 이렇게 그렇게 캐고 왜 그렇게 회오리를 하냐고.
으아!
<laughs> 살짝.
이게 저만의 회오리 방식이에요. 여기는 시프트 풀고 가서 오, 오, 살았어. 짱. 옆으로 가면은 됩니다. 왜 벌써 여기 와 있어? 너무 빠른데요? <laughs> 뭐야! <laughs> 안 돼. 뭐야?
<laughs> 아니, 탈락하는 것도 겁나 웃기게 탈락해.
<laughs> 맞아요.
맞아요? 왜 맞아?
꽤 웃겨. 떨어질 때마다 웃음이 나와. 나도 모르게. 그냥 다 맨몸으로 통과해버리기. 아니, 왜 이렇게 빨라요? 얍. 자. 안 돼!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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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제가 점프맵은 좀 못해가지고
맛있구만.
혼자 먹기예요?
너가 안 먹은 거예요. 내가 혼자 먹은 게 아니라 너가 안 먹은 거예요.
근데 이건 너무 짧아가지고 이게, 아니 너무 좁아가지고. 오!
레모니 찬스 쓰겠습니까?
간신히 살았어. 아니요, 레모니 찬스는 아주 한참 뒤에 쓰겠습니다.
진짜 <laughs>
괜찮은 거 맞아요? 우와! 이거 하는데 하루 걸릴 것 같아요. 그 정도로 힘들어.
파워가 엄청 많아 이게. 봐봐, 요만큼 많아.
<gasps> 4개나 오늘 다 해야 된다고요?
다 하겠어요? 니 오늘 30스테이지밖에 못 갈 것 같은데.
아, 네. 아, 그래요? 안 돼.
니 찬스를 써야 될 것 같아요.
레모니 찬스요? <laughs>
예. 난 뒤로도 회오리가 가능하다고 이거 봐봐.
저기 해주세요. 잠깐만요. 제가 회오리를 워낙 못해가지고 레모니 찬스를 한번 쓰겠습니다. 이것만 하고요.
봐봐. 여 같은 경우는 시프트하게 키고 이렇게 가잖아. 원래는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야.
아, 그렇게요.
네.
꿀팁 잘 얻었습니다. 자, 가봅시다. 아! 예! 부드러 끼고. 얍! 안 돼! 예꼬닥.
도착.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거는?
시프트락에 키고 회오리를 하세요.
네. 아, 회오리를 어떻게 옆으로 하냐고요?
위로 하세요.
어떻게 아니, 어떻게 회오?
님 이것도 레모니 찬스를 오!
됐다.
우연히 하셨어요.
저 이거 처음으로 성공한 거예요? 진짜 이거 레몬님이랑 같이 할 때, 야, 진짜 한 번도 성공해본.
저기 있구만.
네 레몬이 찬스 여긴 좀 길어가지고.
안 돼! <laughs> 아니! 제 옆에 무슨 돌고래가 있나요?
인형보단 나아요.
<laughs> 맞다. 여기가 16스테이지. 자, 갑시다. 맞다. 이제 공. 또 가 있겠죠? 아니네. 떨어져 있었어요.
원하는 대로 또 가 있었습니다.
이건 뭐예요?
바비보보!
아, 이것도. 근데 떨어지면 안 돼! 그냥 나 죽을래.
레몬이 찬스는 언제 어디서든 쓸 수 있어요.
네. 내일도 쓸 수 있어요. 로블 안 할 때도 쓸 수 있어요.
이따 물으세요.
네. 여기가 제일 떨리는 데거든요, 저한테는. 오, 간신히 살았어. 안 돼! <laughs> 어떻게 끝에서 떨어지냐? 마지막이다. 오! 오.
제가 생각하지만 너무너무 못하시네요.
네, 저는 거의 처음 하는 거예요.
머리 박았어.
<laughs> 머리를 박았어요? 아, 진짜. 안 돼! 됐다.
아니, 산다 해도 어떻게 저렇게 살지? 너무 운이 좋아.
왜요?
계속 매달려서 살아.
아니, 어느새 떨어졌어.
<laughs> 잠깐만. 이거 어떻게 떨어진 거야, 방금?
아이씨.
촬영 껐어?
저 촬영 안 껐는데요.
그래? 너 이거 30 스테이지까지만 해.
저 이거 깨고 만나겠습니다. 아니, 이게 어디 도망을 가려고. 멈출게요. 자, 저 35스테이지까지 진짜 힘들게 왔어요. 진짜 레몬지의 도움으로 예, 왔는데, 자, 저기 끝까지 가볼게요.
오늘 핑크색만 일단 다 깨자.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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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구아.
달려라!
달려라. 짬뽕이 나간다.
아, 짬뽕 먹고 싶어지네. 아! Oh my God!
Oh my 가스레인지.
이 부분 잘라서 창피해. 씨.
전 못 잘라요.
편집 안 해?
저 편집은 못해요.
응. 네 영상 나한테 넘겨줘. 내가 편집해. 아, 빨랑빨랑 뭐야! 아, 정말 느려 터졌네. 어메!
<laughs> 아니, 진짜 불편해 죽겠어.
뭐야, 니 어디야?
저 여기요.
아니, 왜 아직도 저기야, 니? <laughs> 왜 아직도 저기야, 씨.
저 속이 불편해 진짜. 답답해.
와, 진짜. 아.
영상 자를게요. 자, 진짜 왔습니다. 난 갈게요.
빨리 와!
아, 제 목소리가 이거 이상해요. 아몬드 먹고 있어요.
어쩌라고요?
아, 진짜.
제발 떨어지지 마!
아, 저도 그러고 싶어요.
야, 이제. 폭죽처럼.
폭죽 소리 너무 나네.
아, 진짜 실력이 아주 깜찍을 넘어서 끔찍이네.
끔찍을 넘어서 핵 아니에요? 핵으로 못하는 거 아니에요?
너가 해결을 못한다는 걸 네 입으로 인정했어.
저는 인정해요.
인정하지? 아! <coughs> 아, 목 나갈 것 같아.
나도 깰 수 있는데. 이건.
이거 밟고 아침.
아, 그거 다 체크 포인트예요?
예, 그렇습니다.
그럼 저 바꿀게요.
안 밟고 오셨어요?
네.
필파트인 줄 알았죠.
네?
피다는 거인 줄 알았죠.
네.
그리고 가겠어.
42, 43, 44, 45. 왜 이거 너무, 너무 해자 아니에요?
그럼 너가 못하는 거예요, 그냥.
뭐 초보의 눈에만 보이는 뭐 그런 건가요? 아, 진짜. 아, 방향을 왜 밑으로. 나도 불편해!
아, 네 앞에 있는 사람도 너처럼 똑같이 못한다, 야. 시프트락을 켜.
자, 이렇게 해가지고. 진짜.
야, 여기 잘라.
네. 자, 왔습니다. 왜 죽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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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뿐하게 넘어가지고. 오, 저 사람 점프맵 잘하시네.
너 지금 몇 스테이지야?
저 47이요.
그치? 내 지금 아직도 46이거든? 나 여기서 너를 한번 따라잡아 볼게.
네. 네.
아, 왜 이렇게 렉 걸리나?
몰라요. 저기 제가 제일 싫어하는 구간 나왔어. 아니, 왜 자꾸 떨어지지?
너 지금 몇 스테이지인데?
저 49요.
이제 출발해도 되겠지? 나 아직 출발 안 했거든.
어디 계신데요?
나 이제 47. 나왔다.
네. 아니, 이거 왜 이렇게 어려워? 어떻게 그렇게 가는 거예요?
시프트락을 키라고요.
저 켰는데요?
시프트락을. 시프트락을 키고 옆으로 매달려서 와요.
제 그랬어요. 왜 자꾸 가면은 떨어지는 거지?
시프트락을 켜서 화면을 고정한 뒤 와야 돼. 아, 무슨 세 번! 나 여기서 이거 세 개 나오는 거 두 개 찍었는데 두 개 다 떨어졌어.
뭐요?
투명 다리 이거.
뭐요?
아니, 봐봐. 저기 세 개 다리가 있거든?
네.
저게 랜덤이야.
네. 영상 안녕하세요.
근데 여기 오면
제가 또 50으로 왔어요. 아주 힘든 구간이었어요. 53, 54, 55, 56. 사각형. 이 아니네.
이거 누가 봐도 사각형이 아니다. 빨랑빨랑 와라.
<laughs> 아니, 저 점프를 못한다고요.
아니, 왜 굳이 그렇게 와? 거기서는 시프트 키라 켜지 마.
와.
야, 그냥 여기 방송 여기서 끝내. 다음 화로.
저 다 했는데요. 자, 60스테이지만 깨고 이거 다음 화로 이어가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왠지 좀 불편해 하실 것 같아요.
답답해.
아니, 저도 답답해요.
마이 구경.
뭐 네모가 점점 작아지는 구간. 대체 어디까지 가셨던 거예요?
저요?
네.
저 이제 가고 있는 건데요.
아, 그래요?
예.
아, 답답해.
잠깐 멍 때리고 있었더니 얘가 슉 하고 지나가 버렸어. 아, 이거 어떡?
오! 깼어!
일단.
깼어! 와, 대박 어려워.
아, 그래? 나 너무 한 칸인 줄 알고 방심했다가 떨어졌어.
아, 그래요?
응.
와!
60스테이지인데?
60스테이지예요? 됐다.
너 어딘데?
저도 60스테이지 왔습니다. 자, 이제 얼마 안 남은 것 같은데,
불 꺼! 야, 나도 힘들어.
떨어지면서 끄겠습니다. 안녕!
응?
두두두두둔 안녕! 다음 편에 계속!